네, 저는 지금 남양주시 별내동에 있는 그 아파트에 지금 현재 거주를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인천시 계산구 임학동에 그 반지하를 두 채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될지 아니면 이거를 정리를 하고 다른 데로 갈아타야 될지 궁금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지금 별내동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아파트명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현대 아이파크 1차예요.
네, 현대 아이파크 1차 아파트에 거주 중이시고 지금 반지하 아파트 두 채가 더, 주택이 두 채가 더 있다고 하셨는데 어딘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그 번지수를 알려드리면 될까요?
네.
잠시만요.
어려우시면 바로 소장님 연결해 드려서 잠시 후에 자세하게 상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잘 전화 주셨습니다. 네, 지금 고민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예, 자, 일단 한번 말씀 드려볼게요. 지금 별내에 아이파크에 거주를 하고 계신다 그러셨고요.
네. 네.
뭐 다들 알겠지만 별내에는 아이파크가 제일 좋죠.
네.
예, 굉장히 좋고 바로 위에 또 지하철 역사가 또 이제 개통이 되었으니까 훨씬 서울로 들어오기도 좋고요.
<laughs> 네네.
그래서 가격이 뭐 떨어질 거다, 크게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계속 뭐 거주를 하실 것 같으면 그냥 쭉 거주하셔도 무방하겠다 이런 판단이 들고요.
네.
예, 인천에 지금 빌라를 두 채를 가지고 계신다 그랬습니다.
네네. 지금 그 같이 임학동 그 재건축, 지금 재개발 좀 추진하는 구역 안에 있는 반지하인데요.
예, 아, 임학동에요?
네네.
예, 지금 추진 중이라는 게 진행 상황이 어느 정도로 왔습니까?
아, 이제 그 동의서 받아서 이제 올해 이제 그, 뭐, 신청을 하려고 하면 동의서 이제 한 50% 살짝 넘었나 봐요.
아, 그래요?
네네.
예, 사전 검토를 이제 신청한다는 얘기네요.
네네네.
예, 50% 약간 넘는 수준이에요?
네네네.
예, 자, 근데 이제 좋습니다. 이렇게 동의서를 걷는 그런 지역에다가 빌라를 향후에 이제 어차피 아파트가 될 빌라이기 때문에 예, 보유를 하고 있는 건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어요.
네. 네네.
언제 취득을 하셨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작년 7월 달에, 7, 8월 달에 제가 두 채를 샀어요.
아, 7, 8월 달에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월세입자 임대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네네. 가격은 조금 상승을 했겠습니다.
아, 가격은 좀 저렴했어요. 굉장히 저렴했어요.
예, 저렴했고 인천이 원래 좀 저렴했던 지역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갭 투자하러 많이 들어가셨는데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인천에 아시겠지만 공급 물량이 좀 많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예, 향후에 이제 공급이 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한동안은 좀 그렇게 시장이 지금 작년에 인천이 막 올랐던 것처럼 그렇게 오르기는 힘들 것 같다.
네네. 아,
한동안 조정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좀 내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들어요. 지금 저도 시장 상황을 계속 그 매주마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 뭐 그 KB시세나 이런 거 보면 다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
쭉 시세를 보면 지금 현재 인천의 상황은 그렇게 뭐 밝은 상황은 아니다.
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지금 좋은 점이 뭐냐면 현재 지금 양도세 중과가 지금 한시적으로 유예됐잖아요.
네. 네네.
중과를 하지 않기 때문에 요때쯤 해서 한번 정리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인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공급이 많아지기 때문에 좀 가격이 조금 약해질 것이다.
네네.
상승하는 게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상대적으로 비해서 인천보다는 서울 쪽은 보면 서울은 우리 알다시피 공급이 없죠.
네. 네. 네네.
예, 공급이 없다 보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음,
예, 훨씬 높은 상태고 지금 또 좋은 점은 지금 갈아타기 좋은 시점이라는 이유가 서울이 먼저 이렇게 올랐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인천이 한참 있다가 이렇게 이제 작년쯤에 이제 많이 올랐어요.
네네.
그래서 갭이 많이 붙었는 상태란 말입니다.
네. 네네.
서울하고. 그러면 지금쯤에 이제 다시 만약에 오른다 그러면 서울이 먼저 오를 거 아닙니까? 예, 먼저 오르고 또 많이 오를 거잖아요.
그러겠죠? 네.
예, 그에 비해서 인천은 한동안 또 보합세로 그냥 계속 유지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럼 지금 요 타이밍일 때 한번 갈아타셔가지고 서울 쪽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판단이 들어요.
음. 아, 그럼 올해 안에 그냥 정리해서 그냥 그 서울 쪽으로 갈아타는 게 더 나을까요?
네, 조금이라도 빨리 정리하고 갈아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서울에 투자를 하실 때 지금 만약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수중에 한 얼마 정도의 이제 보유 자금이 생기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네. 한 2억에서 2억 5천 정도는 생기거든요, 현찰로.
네, 그러면 2억에서 2억 5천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지금 서울에는 향후에 공급이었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이 굉장히 이제 앞으로 활성화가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곳들도 많고요.
네.
이에 반해서 인천은 움직이는 곳은 많긴 하지만 향후에 공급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가격이 상승하기는 힘이 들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서울로 제가 가급적이면 옮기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보유자금이 2억이라 그러셨잖아요.
네.
매도를 할 경우에 2억에서 2억 5천 정도 된다고 그러면 앞으로 서울이 많이 오를 거잖아요.
네. 네네.
예, 그러면 그 많이 오를 곳 중에 우리가 2억에서 2억 5천 정도를 투자해서 가장 많이 오를 곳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 제가 몇 군데를 꼽을 수 있는데요.
네. 네네.
예, 지금 인천에 지금 임학동에 가지고 계신 지역처럼 그런 지역이 보면 서울에 여기 홍제에 가시죠.
홍제역이요?
네네, 3호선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네네네.
예, 3호선 지나가고 있는 홍제역 쪽을 한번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지금 당장 투자하지 못하더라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지 내가 다음에 만약에 또 투자할 기회가 왔을 때 자금을 들고 있을 때 이런 비슷한 곳에 또 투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발빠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이쪽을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네. 네네.
여기 보시면 홍제역이 있고요. 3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 3호선은 아시겠지만 뭐 서울 시내 뭐 도심을 거쳐가지고 저기 이제 강남까지도 가는 노선인데요. 그래서 3호선이 인기가 많아요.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홍제역 인근에 보면 새로 들어왔는 게 이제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가 있어요. 예, 해링턴 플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15억 정도 가까이 언저리로 가 있거든요.
네네.
신축 아파트고.
네.
여기 아래쪽에 홍제역 인근에 보면 여기에 지금 임학동과 마찬가지로 재개발을 추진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네.
역세권 재개발인데요.
네.
예, 역세권 재개발이고 이 역세권 재개발은 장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차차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주민 동의율이 제가 엊그저께 가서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한 57% 정도가 나와 있어요.
네네.
그리고 사전검토는 들어갔어요.
네.
사전검토는 이미 타당성이 다 통과가 됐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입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
네네.
예, 입안 준비인데 입안이 준비할 때 이 입안이 그 정비구역 지정 입안이 되려면요. 동의율이 60%가 돼야 됩니다.
네.
60% 되고 토지 소유주가 면적이 2분의 1 이상이 돼야 돼요. 면적이 2분의 1 그리고 동의율이 조합원 수의 60% 이상.
네네.
이렇게만 되면 되거든요. 그러면 3%만 더 있으면 되죠.
예, 예.
예, 그래서 3%를 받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추진해서.
음,
그래서 요 3%가 완료가 되어서 60%가 된다 그러면 이때 이제 입안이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이제 아시겠지만 뭐 행위 제한이라든지 이런 게 걸릴 거고 더 이상의 신축 행위는 불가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된과 동시에 이제 조합이 설립이 되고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세권 재개발을 굉장히 좀 중심으로 봐야 되는데요. 특히나 지금 만약 당장 투자를 하실 수 있다 그러면 여기 홍제동에 있는 홍제 역세권 재개발을 한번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충분히 투자 자금 2억 정도, 2억에서 2억 5천 정도로 가능하고요.
아, 네네. 그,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우리가 지금 현재 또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주택을 또 취득을 하게 되면 취득세의 허들이 있습니다.
네.
예, 8.4%에서 12.4%의 취득세 허들이 있는데요.
네.
요거를 없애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신축을 취득을 하셔가지고 임대사업자를 내는 겁니다.
네네. 신축이요? 네네네.
예, 임대사업자를 내면 85%를 감면을 해주죠.
네네.
요 금액에서 85%를 감면을 해주기 때문에 거의 뭐 1주택자가 조금 더 주고 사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거든요.
네.
취득세에 대해서 굉장히 장점이 있다.
네.
예, 장점이 있고, 그리고 임대사업자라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은 한번 만약에 매도를 할 때, 갈아타기를 할 때, 예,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까 임대사업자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신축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나 또 요즘 신축을 취득할 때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만약에 신속통합 재개발이나 아니면 공공재개발이나 이런 거를 만약에 추진하는 지역에다가 신축 투자를 하시게 되면 좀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권리산정 기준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조심해서 하셔야 되는데, 여기 다행히도 홍제역에 있는 역세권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역세권 재개발이기 때문에 신속통합이나 다른 일반 재개발들하고 틀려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에 투자를 하셔도 권리산정 기준일 때문에 문제가 될 부분은 하나도 없겠다. 예, 요 정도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역세권이기 때문에 위치가 굉장히 좋을 거고요.
음, 네.
예, 반경 500m 안에 들어가면 다 역세권 재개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하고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좋고, 또 용적률을 최고는 500%까지도 높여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물론 높아진 추가된 용적률의 반은 임대로 줘야 되겠지만, 그래도 그 반을 추가로 용적률을 더 높일 수 있다는 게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죠.
예, 예.
예, 추가 분담이 많이 들어갈 거를 아주 적게만 내도 내가 새 아파트를 하나 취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인천 쪽에 빌라를 가급적이면 지금 한번 정리를 하신다는 셈 치고 정리를 하시고요. 서울 쪽에 역세권 재개발을 한번 보시기를 꼭 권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